어, 안녕하세요. 오늘 하늘 매직기 쓰는 법을
좋아하기와 구독하기, <laughs> 알람 설정.
일단 먼저 한번 볼까?
제가 해볼까요? 네.
<laughs> 어떻게 할지를 모르는 거야?
잠시만요. 열심히 봤어요. 처음에 키우기 전. 이렇게 해서 결 정리를 하고 가까이에서 시작했어요.
부끄러운 성공보다 좋은 실패를 택하겠다면 그 생각이 옳습니다. 좋은 시도가 있는 실패는 한 번의 기회를 잠깐 놓치는 것뿐이지만 부끄러운 성공은 수많은 기회를
죄송합니다. <laughs>
섹션을 뜰 때 오른손에 매직기를 들었고 오른손에 꼬임이 들었잖아. 그럼 너는 자꾸 이거를 오른손으로만 섹션을 뜨려고 하니까 이렇게 바꾼단 말이야.
아,
그냥 이렇게 들고
아,
왼손으로 섹션을 떠. 일자로 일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떠주세요.
네.
일 센티미터를 기준으로 떠줘서 매직을 필 때야.
음.
매직을 필 때 바로 안에서부터 넣으면 모발에 있는 수분이 나서 두피에 뜨겁단 말이지.
네네.
먼저 좀 한 일 센티미터 떨어진 데서 먼저 이렇게 매직을 펴주고 다음 아래쪽 넣어준 다음에
아, 이렇게 리본만 모으는.
넣어주면서 살짝 일자로 핀다고 쳐도 살짝 안으로 굴리듯이 펴줘야 일자처럼 펴. 어, 안 그러면 밖으로 뻗치지.
그치.
그리고 어떤 애들은 두피 그 뿌리 쪽에 매직을 핀다고 막 이런 애들이 있어.
음, 네.
그거는 별로 좋은 예가 아니야. <laughs> 어떻게 할
할 수 있어.
빗하고 같이 가야지. 어?
음,
손을 잡았지. 그리고 첫, 아까 여기서는 두상에서 구십 도 들어야 되는데 여기는 top이잖아.
아,
구십 도는 여기잖아.
네.
여기 이렇게 해야 여기가 정확히 그 밑에와 위에가 다 같이 잡힐 거 아니야.
아,
그래서 해주고 이제 그 다음은 이제 내려도 상관없어.
음, 그 뿌리 쪽은,
자연으로 떨어지잖아. 어, 자, 자연으로 떨어지잖아. 기본 볼륨이 살잖아.
어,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아까 여기까지 했으면 여기서 빗이 앞에서 잡아주면서 결을 잡아주잖아. 같이 또 여기서 넣고 다시 이 위에서부터 따라가고 한 번 더, 세 번 정도 하는 걸 추천해.
음, 음,
세 번에서 네 번.
네.
그 다음에 마지막 끝에는 쭉 가서 빗이 빠지면 이게 이제 뒤로 와고, 여기까지 와서 뒤에서 오고, 뒤에서 와서 여기서 빗이랑 같이 가야 돼.
음.
그러니까 롤이 드라이기랑 같이 가듯이 매직기도 빗하고 같이 가야 되는 거지.
빗이랑요? 음.
응.
네. 네, 똑같은 섹션으로 해요.
어? 아니지. 안, 어, 안 했던 데로 해야지.
다음 섹션.
왜 같은 데로 하려고 그래? <laughs> 어, 내가 한 거잖아. 자, 오늘 하늘이 키우기 매직 하는 거 기본적인 거 알려줬고요.
네.
본인이 연습을 많이 해야겠죠? 네, 또 중간에 나옴으로 한번 얼마나 늘었는지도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매직을 잘하는 그날까지.
<laughs> 화이팅!
네.
<laughs> 감사합니다.